단어 할게요. 男士美发欢迎光临发型鬓角稍微稍等
男士美发欢迎光临发型鬓角稍微稍等。
男士는 뭔 뜻이 알죠? 그 다음 주는 우리 女士 배울 거야. 女士男士女士 이거 두 개예요. 그러니까 男士女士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男士 많이 쓰지 않네. 그래서 男人女人 많이 써도 男士女士는 존칭. 남자 여자 대한 존칭. 이해되죠? 그래서 원래는 男人女人이에요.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남자 여자. 근데 그 대존칭은 男士女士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좀 대우해 주는 거죠.
어?
좀 존대해 주는 거 아니에요?
그쵸. 존대하고 존칭. 그러니까 男人보다는 男士더 존댓말이고 女人보다 女士더 존댓말. 이거 이 반말도 아니에요. 얘보다 높임말. 네, 그 뜻이에요. 그 다음에 美发. 美发는 알죠? 美容. 사실은 이게 중국 사람한테는 똑같은 얘기예요. 美发,美容 똑같은 얘기거든요. 근데 굳이 나누면 이 머리 만드는 거, 파마 무슨 염색 무슨 깎는 거 美发, 美容는 미용 얼굴 무슨 마사지 이렇게 해주는 거.
월급.
그거 뭐 해야 되지? 여기는 美容. 예, 그거 따로 있는데 그거 피부
메이크업.
피부 관리.
미용원 피부 이렇게 해줘 전부 관리해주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美容. 근데 사실은 이렇게 부르든지 이거 뭐 똑같은 거예요. 다 미용실. 한마디로 미용실이에요. 美发美容. 그래서 지난번 우리 제목에서 中心 나와죠. 中心. 센터 센터.
中心센터.
네, 中心 있어요. 근데 일부러 이거 크게 지고 근데 가게 클 수도 있어요. 작을 수 있고. 들어가 봐야 알거든요. 저 안 들어가 봐야 알아요. 그 다음에 欢迎光临.欢迎光临 알죠? 欢迎光临.
欢
欢迎光临 이게 호텔, 서비스 업종, 식당. 어디 관광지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欢迎光临 이렇게 들어오시라 하는 백화점도 이렇게 합니다. 欢迎光临.
선생님, 그 발음에 美发 할 때는 밑에가 성조가 이제 내려가는데 头发 할 때는 뒤에 성조가 안 붙어 있거든요.
네. 네.
이 차이는 어떤 차이인가요? 우리가 발음할 때?
차이는 없습니다. 美发도 성조 안 줘도 돼요. 头发하고 똑같아. 그냥 头发 원래. 그래서 头发 이게 경성 읽어달라고 하는 거지 차이 없습니다. 여기 美发도 사성 안 해도 돼요. 美发 이렇게 경성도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
어떨 때는 이렇게
근데 어떨 때 쓰고 어떨 때 쓰고 이게 아마
헷갈려, 헷갈려.
헷갈릴 필요 없겠네.
头发 할 때는 성조가 없이 나오는데, 예.
그쵸? 그래서 头发,美发 똑같은 거예요. 경성 다 됩니다.
음, 음, 도파,
성조 넣어도 됩니다. 头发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빼고 넣는 거를 그런 거 규정은 없습니다.
음,
어떤 채 넣고 어떤 채 빼더라고요.
음,
그래서 편집하사는 상관없는데 그 다음에 发型.
머리 스타일,
이 型는 모형이에요. 모형.
음, 음,
모형.
원수.
어떤 틀, 어떤 스타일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型는 이거 도구예요. 型.
음,
우리 뭐 만들 때 틀 있잖아. 틀.
틀, 틀,
틀이 있잖아. 틀. 그거 안에서 뭐 넣고 비누 만들면 꽃 모양, 무슨 모양 있잖아. 그 틀이 얘기한 거예요.
음,
그래서 머리 털이 뭐예요? 스타일 얘기죠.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
머리 디자인 얘기한 거죠. 머리 어떤 사람 무슨 맥지. 그쵸? 여러 번 맥지 해봤어요? 머리 피는 거? 아, 나 안 해봐. <laughs> 미안합니다.
음,
그걸 파마하고, 파마도 여러 가지예요. 이렇게 파마, 무슨 디지털 파마에서 이렇게 세워서 파마한 거 있고, 할머니 파마는 그냥 꼴꼴꼴 이거 만드는 파마이고, <laughs> 그쵸?
음, 음,
라면 하나.
어? 그거 무슨 파마예요?
라면.
아, 야맹 파마요?
어,
<laughs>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라면.
그래서 그거를 이런 거 저런 거 파마, 아마 이런 거 머리 스타일 다 뭐야? 发型이에요.
아,
2대 8, 3대 7, 이거 다 发型이에요.
아,
스타일이잖아, 스타일. 그쵸? 그러면 뒤로 이거 올백 넘어가는 스타일도 있고, 그래서 다 상관없어요. 그 发型이에요. 그 다음 鬓角, 鬓角.
아, 핀데, 핀데.
鬓角 알죠?
머리 잘 모르겠네.
응?
귀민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鬓角예요.
어려워.
鬓角,
응.
한자도 어려워.
鬓角예요, 이게.
鬓角,
鬓는 여기에요. 머리 여기 얘기하는 거야. 여기 남자들 여기 저쪽 뒤 밑에 여기 이 부분에 여기 상가 이렇게 머리 깎았다 봐 이렇게 있잖아.
음.
이렇게 나온 그거 鬓角예요.
鬓角,
구렛나루.
鬓角.
그랬나?